교과서 2권 마지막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1시간 내에 이 50페이지를 다 봐드리려고 했는데 또 성격상 하나하나 좀 깊이 들어가게 되면서 2시간 내에 18쪽을 강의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부터는 제가 조금 더 그냥 빨리 후루룩 진도를 빼서 1시간 내에 이제 50쪽까지 쭉 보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컨텐츠는 자료가 우선이고 그리고 강의는 서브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로 별표를 쳐드리는 쪽으로 할게요. 먼저 19쪽에 보시면요. 19쪽에는 이제 그 토리에 관련된 내용이랑 토리가 출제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봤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이 두 가지 내용을 보시면서 토리에 대해서 한번 숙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넘어가서 이렇게 또 소프라노 리코더와 알토 리코더 운지법을 이렇게 또 적어 놓았어요. 그리고 옆에 또 이 리코더 관련된 해설을 제가 써놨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 펜으로 친 부분 조금 더 암기하기 쉬운 쪽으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아랫부분도 숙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코다이 문제인데요. 이거 20년도 코다이 문제예요. 20년도 문제 가장 최근 문제이고요. 사다리가 나왔다는 점이 조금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악교육의 기초 총론에 나오는 건 아니고 음악교수법에서 나왔던, 음악교수법에서만 찾을 수 있었던 자료입니다. 그래서 보라색 책이에요. 보라색 책인데, 예, 보라색 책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지금 자료를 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판매를 하게 되면은 블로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nguing 연습 같은 거에서는 여기 이렇게 포르타토 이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소리북의 구조 같은 경우는 판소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소리북의 구조도 한번 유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open book test처럼 왼쪽에 있는 자료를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실제로 쓸 수 있도록 이번 자료 전체적으로 빈칸을 좀 많이 만들어 놨어요. 실제로 쓰시면서 머릿속에 넣으시라고. 그래서 그런 점들 보시면서 왼쪽 자료를 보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빈칸들 이렇게 다 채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예, 이제는 국악기 파트예요. 그래서 제천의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제천의식에서 어떠한 것들이 있었고 어떠한 악기들이 사용됐는지 그런 것들 조금 더 빈칸 채워보시고요. 나머지 또 삼국시대 다 왼쪽에 있는 자료들을 보시면서 오른쪽에 직접 손으로 한 번씩 써보시면서 자료를 채워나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도 넘어가서 보시면은 다 통일신라 악기가 출토된 뭐 위치라든지 유물에 나타난 악기들, 이래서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내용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써봐야지 더 머릿속에 남을 것 같은 내용들 위주로 주로 제가 넣어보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선생님들 채우시면서 머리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항상 밀고 있는 게 이게 여민락 강의에서도 제가 더 깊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수제천하면 알아야 될 세 가지 내용에서 연음형식, 갈라치는 장단, 불규칙 장단, 이렇게 세 가지 꼭 숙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수제천, 동동, 해령 이 세 가지의 악곡들이 다 이 공통된 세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다. 유일하게 수제천, 동동, 해령만이 이 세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다는 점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령과 동동을 추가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전기 또 가서, 조선시대가 비교적 최근의 역사잖아요. 그리고 또 여태까지 전해지고 있는 자료들도 많고 세종대왕 워낙 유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쭉 다 빈칸 채우시면 됩니다. 국악사를 조금 심도 있게 다뤄보았어요. 왜냐하면은 이 지금 보시는 자료와 같이 20년도에 국악사에 대해서 심도 있게 나왔기 때문에 고려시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런데 보면은 국악사가 그렇다고 또 매년 출제되는 건 아니에요. 또 작년에 출제됐으니 올해 출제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국악사도 항상 준비를 열심히 해두자. 네, 그런 거 또 알려드리고 싶고요. 아래 정답 및 해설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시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또 기보법에 대해서 항상 자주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또 저번 강의에서도 기보법 관련된 자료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도 기보법 관련된 자료가 교과서에 꽤 많이 등장한다. 그래서 또 한번 보시고, 예, 오른쪽에 있는 제가 적어둔 내용들도 잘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예고 교과서의 음악 이론이라는 교과서를 제가 한번 또 훑어봤어요. 제가 이 자료를 만드는데 7권 정도를 참고를 했거든요. 그런데 예고 교과서의 음악 개론, 음악 이론과 관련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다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자료에 대해서 좀 많이 제가 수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또 봐드리면, 일단은 요거 음자리표의 비교, 요것도 한번 직접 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꼭 그려보세요. 그려보시고 아래 있는 이런 거 다 기본기예요. 기본기. 독일, 이탈리아, 미국, 영국인데 독일이랑 이태리 정도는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영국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유명한 알파벳이 우리에게는 친숙한 단어들이니까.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이제 음표와 쉼표에 관련된 것도 많이 넣어놨고, 그리고 요거 잇단음표 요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거 점음표와 점쉼표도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 점이 또 뭐냐면은 한 단위 높은 것과 한 단위 낮은 것, 요렇게 이 요 점을 선생님들이 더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요것도 이렇게 써놨어요. 이런 셋 잇단음표, 뭐 다섯 잇단음표, 일곱 잇단음표가 어떠한 원리로 이렇게 붙는지, 뭐가 더 붙는지 그렇게 해놨는데, 요거 빨간 글씨로 돼 있는 거 있죠? 요 부분 참고하셔서 꼭 숙지해 두시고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쓴 글들 하나하나 꼭 읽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형식론 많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이게 또 반복 뭔가 아는 것 같다는 점이 또 이 파트의 약점이에요. 그래서 형식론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교육과정에서도 형식과 관련된 내용이 엄청 많이 분명히 언급되고 있고, 매년 형식 관련된 문제는 꼭 하나씩 출제가 됩니다. 국악 형식도 하나 출제가 되고요. 서양음악사 형식도 하나씩 출제가 되기 때문에 작년에는 론도 형식이 출제가 됐고 그 전년도에는 소나타 형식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형식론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계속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 뭐 동기, 작은 악절, 큰 악절, 주제 이런 거 이렇게 정답 다 넣어놨으니까요. 선생님들 빈칸 한번 채워보시고 모르시겠거든 아래에 제가 써놓은 답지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형식론 기본기 키워드 제가 만들면서 좀 정리해 보았어요. 그래서 이거 꼭 필히 숙지해 주시고, 특히 이 빨간 글씨 종지가 있는지 찾는다. 이 어떠한 악곡을 제시해 주고 이게 어떤 형식인지 찾을 때 주로 종지 위주로 찾아야 된다. 네, 종지를 먼저 찾고 종지를 기준으로 선생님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보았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이 음악 이론 파트를 이번 교과서 2권 분석에서 나름의 필살기, 궁극기 정도로 많이 좀 자료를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 교과서에는 여기 이렇게 빈칸들을 제가 다 이렇게 해놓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처음에는 오른쪽을 가리시고 왼쪽을 한번 쭉 써보세요. 써보신 다음에 오른쪽 보고 다 이렇게 채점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번에 왼쪽을 가리고 오른쪽에 쭉 한번 또 이렇게 써보셔서 본인만의 그 한 문장으로 키워드 들어가게 본인만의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서 그 안에는 키워드가 들어가게 나름대로의 상용구를 만드시고 계속 반복적으로 이거를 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뭐 칸타타, 마드리갈, 미사곡, 코랄 항상 눈으로만 많이 보지 실제로 키워드가 들어가는 정석적인 한 문장을 가지고 계시는 쌤들은 주로 상위권 쌤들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제가 정리해드린 것을 보면서 나름대로의 상용구를 만들어라. 그게 또 제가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 번씩 다 채워보세요. 네. 뭐 제가 그냥 채워드려서 쓸 수도 있는데 본인이 채우면서 쓰는 게 더 학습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합주, 협주고, 독주, 고전, 실내악, 그리고 이렇게 막상 피아노 3중주 이렇게 해버리고 쓴다면은 뭐가 들어가야 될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쉬워 보이는데 막상 쓰려면 또 어렵습니다. 그래서 꼭 빈칸을 다 채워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또 춤곡이 나와요. 춤곡이 나오고 알쿠사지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알쿠사지, 알르망드, 쿠랑트, 사라방드, 지그. 그래서 또 하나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이거 제가 만든 chunking인데 알쿠사지 2336 독프스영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알르망드 2박자 독일, 쿠랑트 3박자 프랑스, 사라방드 3박자 스페인, 지그 6박자 영국. 대충 이렇게 외워요. 뭐 8분의 3박자 이기도 한데 조금 더 최대한 간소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춤곡 형식으로 또 이렇게 파반느, 갈리아드, 알르망드 뭐 이렇게 계속해서 춤곡이 나타나는데 이 교과서가 정말 살벌한 게 주요 리듬까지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정말 살벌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여기다 한 문장으로 쓰면서 주요 리듬이 있는 이런 뭐 사라방드 같은 거 빰빰 빠밤 빰 유명하잖아요. 사라방드 빰빰 빠밤 빰. 네, 요런 점 한 번 더 숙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 리듬 형태를 한 번씩 필기를 해보세요. 이 리듬 형태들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폴로네이즈도 나오고요. 마주르카, 왈츠, 볼레로, 폴카, 하바넬라, 타란텔라, 탱고에서 이렇게 리듬 형태들이 쭉 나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교향시, 서곡, 전주곡, invention 이런 것들이 나오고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푸가와 invention, 푸가 하면 또 invention이잖아요. 나올 수도 있어요. 충분히 invention 나오고도 남거든요. 왜냐하면 푸가와 관계가 깊기 때문에. 푸가와 invention에 관련해서도 한번 선생님들 숙지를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카논의 경우도 변주곡이잖아요. 변주곡이기 때문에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중학교 교육과정에 등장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등장하는 형식이 변론한 연애, 변론한 연 A, B 형식. 전 이렇게 청킹을 했고, 변주곡, 론도, 한 배에 따른 형식, 연음 형식, ABA 형식. 이렇게가 중학교에서 교육과정에 언급되는 형식이에요. 이 변주곡의 형식 중에 대표적인 게 카논이기 때문에 카논에 대해서도 이렇게 종류가 있고, 직행 카논, 반행 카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선생님들 염두에 두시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대 카논, 축소 카논, 푸가 특히 중요하죠. 푸가 꼭 기억하시고요. 그 외에 토카타, 연습곡 이런 거, 즉흥곡, 환상곡, 랩소디 꼭 한 번씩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음악 개론일 뿐더러, 자, 이런 것들은 음악 개론일 뿐더러 서양음악사랑도 연계가 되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은 선생님들은 이제 음악 개론과 서음사를 둘 다 연마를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들도 다 하시고요. 그 뒤에도 다 암기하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식과 관련된 기출문제를 제가 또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 나와 있고, 이게 가장 최근에 20년도 문제이고 정답 및 해설 꼭 한 번씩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터디를 꾸려서 같이 하셔도 되죠. 혼자 하기 힘들면은. 그 다음에 그전 연도에는 소나타 형식이 출제가 되었다. 그래서 이 문제도 풀어보시고 정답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19년도에는 리토르넬로 형식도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확인하시고, A형의 형식 하나, B형의 형식 하나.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국악사보다 형식이 더 배점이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악사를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좋은데 국악사보다 형식 공부하는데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게 확률적으로 더 효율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요거는 진짜 우리 선생님들 이 자료산 거 아깝지 않게 정보값입니다. 정보값. 제가 생각하기에 요번에 나올 서양 형식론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크게 두 개, 변주곡 카논이랑 푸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써놨어요. 한번 읽어보시고 변주곡과 카논, 푸가는 제 자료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공부하고 계신 그리고 보고 계신 모든 개론서와 뭐 모든 인맥 다 동원하셔가지고 변주곡과 카논, 푸가는 필히 준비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쇼스타코비치 해가지고 나오는데, 쇼스타코비치가 개론서에서도 찾기 힘들고 뭐 교과서에서도 잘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에요. 왜냐하면은 사회주의 정치 성향을 많이 띠기 때문에 이게 많이 띄는 작곡가거든요. 그래서 뭐 스트라빈스키나 그런 다른 작곡가들은 여기도 써놨지만 스트라빈스키, 프로코피에프는 그래도 사회주의에 뭔가 반항을 하고 그리고 예술 활동을 했는데, 쇼스타코비치는 약간 사회주의와 조금 타협을 한 그러한 아티스트예요. 그래서 학원이고 개론서고 자료들을 많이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를 임용고시가 역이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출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작년도, 그전년도, 재작년이라고 볼 수 있죠. 19년도 맨 마지막 10번 문제에서 여기 쇼스타코비치를 냈어요. 이때 은근히 멘붕이었거든요. 스트라빈스키, 프로코피에프는 많이 공부했어도 쇼스타코비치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18년도인가 17년도쯤에 스트라빈스키 풀치넬라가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스트라빈스키만 열심히 했지 쇼스타코비치는 진짜 보자마자 얘는 사회주의 작곡가인데 뭐 그것만 알지 없었기 때문에 나름 통수치였던 인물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쇼스타코비치가 이렇게 또 잘 안 나오는데 교과서에 나와서 한번 수록을 해보았고요. 이 작품은 워낙 유명해요. 그 딴 따라란 따라라라라 따라라란 이거죠. 엄청 유명한 올드보이인가? 친절한 금자씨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런 거니까 이참에 쇼스타코비치 한번 얘기해 드렸고, 짤막하게 한번 얘기해 드렸고, 그리고 관련된 기출 문제도 한번 넣어 드렸습니다. 이 뒤에 답지도 한번 넣어 드렸으니까 꼭 기출문제 한 번씩 풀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가서 이렇게 음악 이론 쪽은 저 많은 교과서들을 통해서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장단의 의미예요. 장단의 의미라서 이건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기본기인데 항상 이런 남들이 간과할 것 같은, 열심히 공부하는 고시생들이 아 이거는 당연히 기본이지 하고 넘어갈 것 같은 것들을 항상 출제위원들이 콕 집어서 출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장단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한번 이렇게 써보실 수 있도록 선생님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들의 한 문장 상용구들을 만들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심지어 장단에 기경결애가 있는데 이러한 언급들도 나오는 책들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또 시험에 충분히 내기 적합한 내용들이거든요. 장단이 네 단락으로 나뉠 수 있고 첫 단락은 기, 둘째는 경, 셋째는 결, 넷째는 해, 기, 경, 결, 해 이렇게 스토리가 있다는 점 선생님들 한번 숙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변주곡이 나올 것 같다고 누누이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또 교과서를 보니까 베토벤이 파이지엘로의 허무한 마음을 주제로 변주곡을 만든 게 있더라고요. 또 이런 것들이 교과서에 실렸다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변주가 됐는지를 쓰라고 할 수도 있어요. 나름 또 뚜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변주가 됐는지 선생님들만의 언어로 한 번씩 쫙 써보시고요. 네. 꼭 한번 해보세요. 쭉 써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교과서적인 문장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시고 주로 선생님들이 많이 채워나가시는 쪽으로 자료를 제작을 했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풍물놀이가 모든 교과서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는데 꼭 항상 이게 민속악은 저는 아직도 이게 많이 보완돼야 될 점이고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자료로 너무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물론 서민들이니까 자료로 남겨놓기 힘든 그 특징도 이해를 하지만 그래서 지금까지도 국악학자분들이 계속해서 민속악을 자료로 제작을 계속 하고 있으시죠. 그런데 개론서에서는 풍물 자료가 많이 없고 그런데 또 풍물놀이라는 게 학생들이 쉽게 그리고 재밌게 음악을 학습할 수 있는 좋은 문화 유산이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항상 등장합니다. 모든 교과서 국악 파트에는 무조건 풍물이 하나는 있을 정도로 학생 활동 중심도 되고 네, 배울 것도 많고 지금까지도 자주 연주되는 그런 것들이니까 그래서 풍물놀이가 교과서에는 엄청 중요한데 개론서에는 또 많이 언급이 안 된다. 그래서 개론서만을 보시는 쌤들은 또 풍물에 약하고 또 교과서만 보시는 쌤들은 또 풍물에 강한데 또 뭐 정악이라든지 이런 거에만 또 약하고 근데 대다수 쌤들이 주로 학원 강의로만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풍물 이런 교과서적인 거에 조금 약하다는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풍물 이참에 한번 또 짚고 넘어가 드리고 풍물은 엄청 중요하고 기출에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왔고 풍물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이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 길구낙 7채가 이게 한 5년 전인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징을 틀린 자리를 하나 써라 했는데 여기가 잘못됐었고요. 네, 그래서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여기 빈칸을 한번 선생님들이 보지 말고 한번 채워보세요. 그 다음에 정답 이렇게 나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길구나 칠채가 나왔기 때문에 또 요 장단에 또 요렇게 징치는 부분, 요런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짝쇠 요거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보시고, 얘를 상쇠, 부쇠라고도 합니다. 딴따단 따단딴 이렇게. 저도 중학교 때 사물놀이 부가 있었는데 이 짝쇠를 많이 연주했어요. 그래서 이 박자가 멋있었는데 맨날 축구대회, 운동대회 하면 사물놀이가 나와서 막 짝쇠 연주했거든요. 딴따단 따단딴 딴따단 따단딴 했는데 되게 되게 멋있었어요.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넘어가서 이제 또 이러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이러한 시김새 특징이 나타나고 이 부분에는 또 이러한 시김새 특징이 나타나는데 또 이게 또 지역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충분히 문제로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이런 것들도 한번 써보세요. 이것도 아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한번 직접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각 지역별 민요의 시김새적 특징에 대해 한 문장으로 또 나름 정리를 하세요. 무조건 한 문장으로 어떠한 기본적인 개념이든 바로 톡 찌르면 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도 교과서적인 내용으로. 이거는 교과서적인 내용을 정석대로 똑 떨어지게 키워드 있게 쓸 줄 아냐 모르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어떠한 개념을 새로 만들어서 드리는 것보다 교과서적인 내용, 개론서에 있는 정석적인 한 문장들을 알려드리고 최대한 방대한 자료와 지식의 양을 축소시켜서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은 강의라 생각이 듭니다. 임용고시 관련해서는. 네, 그렇기 때문에 연구하는 이런 것보다 뭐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강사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분들께서 컨텐츠와 여러 강좌, 강의들을 준비하실 때는 본인이 연구하고 싶은 내용도 있겠지만 연구보다는 이제 교과서적이고 정석적인 문장들을 추려가지고 효율적으로 많이 방대한 양을 가르쳐 주는 쪽으로 강의를 진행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표기법들도 선생님들 한번 이렇게 써보시고, 네. 자, 한번 다 쓰셨죠? 제가 정답을 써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체크 보험입니다. 체크 보호.
두 음 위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한음 아래는 기역, 두 음 아래는 키역, 한음 아래 위 제소리는 디귿, 제음 한음 위 짧게 연이어 나는 건 요거, 제음과 한음 아래는 요거, 이렇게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양청도드리가 나왔는데, 양청도드리는 정말 중요한 이유가 유일한 4분의 4박자 국악곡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양청도드리가 뭐 서양 이게 뭐 손님들이 왔을 때나 뭐 그분들에게 국악을 알려줄 때 많이 연주되는 레퍼토리 중 하나래요. 양청도드리가. 그렇기 때문에 양청도드리에 대해서도 이 위에 있는 글을 또 선생님들이 직접 쓰시라고 제가 아래 이렇게 문제와 빈칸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아래 있는 거 한번 또 쭉 쓰시고, 또 제가 이렇게 색깔로 표시해 놓은 글들도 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치는 글도 제가 남겨놨고요. 예, 원래는 약간 요 정도 스타일로 가볍게 이렇게 보시고 읽으시고 이 부분은 이래서 넣어놨다는 식으로 해서 1시간 만에 50페이지를 하려고 했는데 막상 딱 마이크를 잡고 레코딩 버튼을 누르니까 또 저의 그냥은 안 넘어가는 이 성격으로 인해서 좀 강의가 길어졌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또 이렇게 하면 또 약간 죄송스러워요. 뭔가 좀 대충 강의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아무튼 예, 저도 뭐 아직 현직 강사까지는 아니고 뭐 커리큘럼을 만들면서 공부하면서 뭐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뭐 제 인생이 뭐 교사가 될지 강사가 될지. 근데 저는 근데 강사해도 이렇게 계속 그냥 온라인으로 할 것 같아요. 비대면으로. 뭐 요새 뭐 시대도 코로나고 해가지고. 네, 아무튼 뭐 그런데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와 공부 꾸준히 해서 우리 선생님들 공부하기 쉽게, 그리고 사교육을 뛰어넘는 참교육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Man in Edu가 되겠습니다. 예, 아무튼 자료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의 이런 강의와 자료들이 선생님들의 점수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